이제 그 리자몽은 칸나님을 딱 38%만큼 사랑하는 거예요, 그냥.
아, 네요?
<laughs> 방금 죽은 거야?
<laughs> 네.
여기서 죽으면은 포켓몬 다 잃어요.
네?
여기서 포켓몬 좀 다 잃어. 여기 어둠의 듀오라는 곳이야.
네? 어? 쓱. 쓱. <laughs>
가라 몬스터볼.
뭐, 어딜 포켓몬볼 던지려고 하는 건데. 헉! 칸나 칸나가 진화한다!
칸나 칸나가
<laughs> 반갑 닭꼬리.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스킬 뭐 있냐고요? 애교 부리기.
껌 잘 속였어.
반갑습니다랑상.
나 잡을 거야? 나 잡을 거야? 잡는다고? 자, 이제 슬슬 마인크래프트 한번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Hello? 아니, 남봉님, 고인물 제한이 풀렸다고 들었는데 점살 잡으실 건가요?
칸나상. 아, 저는 안 잡을 건데 이제 감블러라든지 뿡이라는 친구들이 잡으러 갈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그걸 근데 반대로 말하면은 그 사람들 거를 잘 훔쳐보면은 뺏을 수도 있다.
하...
아니면은 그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정보를 요구하면은 더 쉽게 추리할 수 있다.
그 정말이니?
<laughs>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꿀팁.
와.
우와.
<laughs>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그렇게 오면 누가 몰라. 와. <laughs>
<laughs> 어디 가시는데요? <laughs> 오케이.
혼자만 알고 있으세요? 카푸 꼭꼭꼭을 잡을 거예요.
어?
왜? 뭐라도 아는 것처럼.
어? 그거 새벽에 봤던 것 같은데?
카푸 꼭꼭꼭을?
뭐를? 네, 그 신전.
어? 어떻게? 어디 어디? 일단 따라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저 카프 꼭꼭꼭은 제 취향의 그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카푸 꼭꼭꼭은 내가 잡고 카푸 나비나를 줌.
어, 좋아요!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죠?
일단 카푸 시리즈는 섬 사당에 산대요. 근데 여기가 정글 섬이야. 마침. 그게 이상하지 않아? 이게 야생도 아니고 있다는 게?
아니, 근데 리자몽 타고 다니시네요? 난 네크로즈만 타고 다니는데.
이게 그 포켓몬의 외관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마음씨가 중요한 거지.
마음씨라고 하기엔 레벨이 57인데.
야, 이거 비트칼라고 같구만 이거.
아니네.
이거 찾아준다는 거는 그냥 개구라고.
<laughs> 아니에요. 찾아드릴게요. <laughs> 슝. 슝.
응? 응?
응?
스토커가 붙었는데?
이제 리제짱이랑 눈이 마주쳤다.
와! <laughs>
머리가 보일 수도 있으니까 숙여야겠다.
아니, 보이는데요?
리제짱이 날 봐줬다. 그거는 리제짱도 날 사랑한다는 뜻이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니, 저 경력자 같은데, 저 정도면. 경력이 없으면 저렇게 할 수 없는.
리제짱이 나보고 경력자라고 칭찬해줬다. 그 말은 리제짱은 나에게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거다.
어? 아니, 내가 예전에 칸나 센파이한테 하던 짓인데 내가 당하니까 감회가 새로운데? 거울 치료 당해버렸어. <laughs> 칸스케군. 혹시 관심 있으면 리제짱이 입었던 옷 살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무다다요, 리제짱.
안 되겠어. 깨비 드릴 조 타고 도망가야겠어.
슝! 지옥으로 오세요. 하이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칸나님, 그 칸나님 이로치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아, 그거 한 마리 드릴라 했는데?
무슨 이로치예요?
예, 이놈이에요. 이놈 어때요?
오, 이건 좀 귀여운데.
대신에 셜커 상자랑 3개 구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아니, 그 정도 값어치는 안 되나요, 이 친구가?
동우상 양심 놓고.
아니, 이 친구의 값어치가 얼마 정도 되나요?
아니, 이거 아니, 저는 이거 있는데.
얘가 누군데요?
네크로즈마요. 전설이에요?
레벨이 100레벨이네. 아, 근데 칸나님, 이게 유대감으로 보셔야죠, 유대감. 네, 아니, 칸나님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데리고 가세요. 이거 어떻게 주나? 아니, 근데 칸나님 약간 그 마크 고인물이에요?
아니요? 저 시작한 지 하루밖에 안 됐어. 아, 이제 오늘 이틀 차예요.
아니, 오늘 이틀차인데 어떻게 100레벨을 찍었어요?
아, 이게 또 그 사연이 있어요. 이게
아, 아니, 축하합니다.
동훈님도 빨리 전설의 포켓몬 하나 잡으셔야죠.
아, 저는 근데 최신 포켓몬 버전 전설 포켓몬을 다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저만의 스쿼드를 꾸려가지고 이제 전설 포켓몬을 사냥하는 걸로.
막 나중에 포포서버 끝나실 때 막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렇게까지는 생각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지켜볼게요.
예, 나중에 제 망나뇽한테 아니 이게 이렇게 세도 되는 거야 라고 소리가 나올 정도로 진짜 제가 극악무도하게 키울 거라.
화이팅!
뭐야, 칸나님도 있네?
<laughs>
아니 망나뇽 구하기 힘든데 어떻게 있어? 아니 그러면은 리자몽은?
리자몽도 있어요.
아니 없는 게 뭐야?
근데 제가 더 크네요? <laughs>
아니 왜 잠깐만 왜 어? 아 잠깐만 내게 열등종이라 그래?
이게 그게 달라요. 제가 더 좀 우월한 유전자라 가지고.
아니 개체값이 몇인데요?
저는 토탈 72에 186, 38%.
What? 아니 잠깐만 뭐라고요? 다시.
38%요.
아 38%. 아니 이게 몸집은 큰데 약간 허우대만 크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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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렇습니다.
아니 칸나님, 칸나님, 그 이제 우리는 포켓몬을 사랑하는 마음은 100이지만 이제 그 리자몽은 칸나님을 딱 38%만큼 사랑하는 거예요 그냥.
아, 네요?
<laughs>
<laughs>
오케이. 예.
네.
<laughs>
아, 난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네, 고생하세요.
기억할 것입니다.
누구인가요?
안녕하시오. 뭐야? 이거 뭐예요?
여기 체육관이요, 체육관. 혹시 전설 포켓몬 죽었어요?
전설 포켓몬이요?
방금 죽은 거야?
네.
여기서 죽으면은 포켓몬 다 잃어요.
네?
여기서 포켓몬 죽으면 다 잃어. 여기 어둠의 듀오라는 곳이야.
네? 어? 어? 어?
어?
아닌데요? 아, 놀랬잖아! <laughs> 아, 깜짝이야.
<laughs>
어둠의 조를 할 뻔했어. 아, 또 왔어, 이거. 아이씨. 아, 이거 왜 자꾸 저랑 싸우는 거예요, 야, 이거.
또 걸렸네? <laughs>
<laughs> 이거 어떻게 도망가. <laughs> 아, 너무 아파.
네.
도와줘, 피닉스 박. <laughs>
<laughs>
너무 아파요.